안녕하세요 여러분, 슬곰이네 슬곰장입니다. 자, 오늘 저랑 같이 만들 강아지 간식은요, 오븐이 필요 없는 노오븐 강아지빵입니다. 간단하고 쉽고 빠르게 맛있는 강아지빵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자레인지와 함께 이 실리콘 틀이 필요한데요. 저는 이 귀여운 뽀로로 틀을 준비했어요. 인터넷에서 구매했고요. 꼭 이 틀이 아니더라도 다른 틀을 이용하셔도 괜찮은데 마트나 뭐 다이소 등등등, 네, 베이킹 재료 파는 곳, 네, 많습니다. 일단 이렇게 실리콘 틀 하나 준비를 해주시고요. 전 조금 들어가요, 소량으로. 그래가지고 그렇게 크게 하실 필요는 없고, 전자레인지가 저희는 조금 많이 작기 때문에 처음에는 요거 하려다가 이 큰 틀은 이렇게 막 돼가지고 이렇게 돌아가는데 안 돌아가요. 그래서 네. 자, 일단 이 전 강아지 빵을 만들기에 앞서서 일단 재료를 먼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기농 코너에서도 구매 가능하고 인터넷에서도 구매 가능합니다. 일단 유기농 쌀가루 준비를 해주시고, 달걀이 필요해요. 요 달걀이 하나 필요하고요. 다음 단호박. 저는 이 단호박을 준비했는데 다른 구황작물 다 상관없습니다. 저는 일단 이 단호박 준비를 했는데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와요 하시는 분들은 정확한 그람수는 얘는 구십 그램 정도 되고요. 음, 제 손바닥으로 요 정도 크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손이 조금 큰 편이기는 한데 음? 혹시나 눈대중? <laughs> 네. 사실 뭐 몇 그램 정확한 그램 수는 상관이 없어요. 그냥 요 정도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식물성 오일을 준비하는데요. 식물성 오일 중에서도 저는 이 해바라기유를 사용하고 있는데, 베이킹이나 조금 높은 온도에 쓰실 때는 발연점이 높은 오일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발연점이 낮으면 높은 온도에 올라갔을 때 발암물질이 나올 수도 있고 향이 되게 강해지기 때문에 해바라기유를 사용하고 있고요. 다른 식물성 오일 쓰셔도 괜찮지만 포도씨유는 제외해주세요. 엄마! 깨졌어! 일단 <laughs> 메추리알 저는 일단 이렇게 세 개를 삶아서 준비를 했어요. 다행히 깨지지는, 네, 이미 삶아뒀기 때문에 깨져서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은 걸로. 또 다음은 이렇게 소고기! 소고기 준비했습니다. 얘는 지금 홍두깨살이고요. 요거 제가 정육점 가서 홍두깨살 달라고 했을 때 일단 얇게를 물어보시길래 그냥 대충 얇게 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네. <laughs> 보이시나요? 정말 얇게 해주셨어요. 일단 요거는 오십 그램이고요. 고기는 다른 고기를 쓰셔도 괜찮다는 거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준비를 했고 강아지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껍질을 제거하실 때는 요렇게, 어머, 숟가락으로 파주면 더 간단하긴 한데, 자, 이거는 이제 이렇게 으깨주시면 돼요. 껍질을 벗겨서 으깨서 뭉쳐뒀습니다. 자, 이거는 수분이 많이 없는 단호박인가 봐요. 네, 이렇게 거의 무슨 반죽 같죠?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음, 네, 요 소고기, 소고기. 이 소고기를 이제 다져주세요. 오십 그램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굳이 갈, 음, 가는 게 뭐, 가는 게 편하시다면 가셔도 괜찮지만 저는 조금밖에 없어서 설거지가 조금 귀찮기 때문에 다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져주세요. 계란 껍질을 까주세요. 아니죠, 메추리알 껍질이죠. 와, 이, 네, 여기 묻어, 껍질이 묻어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이거 한번 헹궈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료 손질은 이렇게 간단하게 끝냈고요. 그다음에 이제 반죽을 시작할 건데, 자, 달걀이에요. 달걀은 하나를 깨줍니다. 자, 저는 이거는 일반 스푼 아니고 약간 티스푼 같은 그런 작은 스푼이에요. 요거로 그래 저는 두 스푼 얇게 넣을게요. 밥 숟가락이라면 한 스푼 정도 넣으시면 되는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나, 어, 둘. 또 오이를 넣고 섞어줍니다. 쌀가루. 저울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일반 숟가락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몇 스푼 들어가는지 볼까요? 어, 요, 요 기준으로 할까요? 자, 요거 기준으로 오 그램이네요. 어? 십육 그램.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지금 세 번 넣었는데 이십사 그램이에요. 육 그램, 십 그램, 팔 그램 이렇게 들어갔는데. 그냥 이렇게 넣읍시다, 이렇게.
<laughs> 사십 그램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요 제가 봤을 때 요 정도? 요렇게 수북하게, 너무 수북하게는 아니고 요 정도에서 세 스푼 정도 넣으면 사십 그램 정도 내외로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요런 거 저울이 없으신 분들은 따라하기 힘드시니까, 어, 요 정도 기준으로 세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되고, 저울이 있으신 분들은 사십 그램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저어줄게요. 자, 요 정도 대충 섞으셨다면 여기다가 단호박을 넣을 거예요. 단호박은 아까 껍질이 있을 때는 구십 그램이라고 했는데 지금 이거 껍질 벗겨서 으깨고 나니까 칠십 그램 정도 되네요. 대충 으깨주시고 칠십 그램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반죽이 완성되고 있죠. 완전 꾸덕꾸덕해요. 지금 제가 먹고 싶어요, 사실. 자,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꾸덕꾸덕한 단호박 반죽이 완성되셨다면 그 다음은 다져놓은 고기를 넣겠습니다. 한쪽에만 고기가 치우치면, 어, 고기 없는 부분 먹는 아이들은 조금 삐질 수도 있어요. 쟤만 고기 더 많은 거 줬어! 그러니까 골고루 섞어주시고 이렇게. 자, 반죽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여기 실리콘 틀에다가는 살짝 오일을 발라줄 거예요. 여기다가 실리콘 붓이 있으시다면 실리콘 붓을 이용해서, 어, 뽀로로 얼굴에 오일이 잠겼어. 너무 많으니까 이걸로 네 개를 총 나눠서 골고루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발라서 조금 더 잘 떨어지게끔 기름들을 꼼꼼하게 발라주신 다음에 아까 만들어 놨던 반죽들을 다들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이고. 네 군데로 나눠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꾹꾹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어! 어머나, 벌써 이렇게. 네. 제목 옆에 자세히 보기란 같은 거 보시면 제가 정확한 중량 같은 거 적어놨으니까 꼭 참고해주세요. 그 전에 여기 메추리 메추리들을 으깨가지고 저는 여기다가 안에 넣어준다는 거 까먹어버렸어요. 다시 평평하게 만들기 전에 아까 세 개 정도 메추리알 삶았던 거 여기 반죽 안에다가 조금 넣어줄 건데 이런 식으로 으깨가지고 넣어줄게요. 이거는 반죽이, 아, 그러니까 반죽이 아니라 틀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 저처럼 이렇게 깊은 거라면 조금 충분히 가능할 수는 있지만 좀 낮은 틀을 이용하신다면 조금 어려울 수 있겠죠. 그래서 음, 영상을 다 보신 다음에 결정을 하시는 걸로. 아까 반죽할 때 미리 으깨서 넣었으면 더 좋았겠다. 맨날 하나씩 깜빡깜빡해요. 이렇게 랩으로 어느 정도 싸주신 다음에 포크로 살짝 정말 조금만 뚫어주고 이렇게 찌 전자레인지 돌리러 가겠습니다. 오잉? 뽀로로가 징그러워. <laughs> 뽀로로가 음... 얘는 눈이 아예 없어. 그리고 기름을 조금 키친타올로 닦겠습니다. 오, 뽀로로 얼굴이 뽀송뽀송해졌는데요. 자, 눈이 여기 달려있고 됐어요. <laughs> 뽀로로, 네, 간단하죠? 아, 뽀로로 친구에게는 정말 미안하지만 이걸 한번 잘라봐야겠죠? 어, 무슨 옆으로 잘라야겠다.
어머, 메추리알이 들었네. 메추리알 들었고 소고기도 들었어요. 저는 이렇게 소분을 해서 얼려두고 먹여요. 한 번에 다 먹이지 마시고, 어, 저는 만약에 이게 한 개가 그, 요 반 개가 슬곰이한테 급여량이라면 저는 아침 한 번, 저녁 한 번 이렇게 한 번 더 나눠주는 편이거든요. 왜냐면 좋은 간식이긴 하지만 과하면 독이 되잖아요. 그래서 너무 많이 먹이지는 마시고 너무 과식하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아이고, 아니야, 앉아, 기다려.